애초에 하나씩만 시향하려고 아껴뒀던 크리드 향수들 중에서 제가 얼마 전에 밀레지움임페리얼 시향을 하고 어, 제대로 코통사고를 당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이 차 사고가 또 났습니다. 어, 그린아이리쉬 트위드예요. 이건 왜 이렇게 좋은 건가요? 어벤 물론 잘 쓰고 있습니다. 어벤투스는 지금 잘 쓰고 있지만 너무 뭐랄까 국민 향수가 된 것도 있고 좀 조금 싫증나 있던 차에 새로운 향수들을 찾고 있던 와중에 이렇게 밀임에 이어서 이 차 사고가 나고 말았네요. 그리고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이 그린 아이리쉬 트위드가 크리드 하면 어벤투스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서 그 이게 좀 underrated 된 향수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해외에서는 그린 아이리쉬 트위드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 편인데 한국에서는 어벤의 그런 빛에 살짝 가려진 그런 향수라고 하는데, 중후하고 조금 무게감이 있는 향인데 그렇다고 너무 무겁지도 않으면서 지속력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top은 살짝 생소한 느낌이에요. 이게 불호라기보다는 처음 느껴보는 그런 향의 이미지가 강한데 top이 살짝 날아가고 난 뒤로부터는 잔향까지 쭉 완전 대박입니다. 그 밀레지움 임페리얼의 그 소금기보다는 조금 더 뭐랄까 옅게 그런 느껴지는 이미지랄까요? 밀레지움 임페리얼보다는 제 몸에서 좀 더 지속력이 좋은 것 같은데 사실은 이쯤 되면 불호인 향수를 찾기가 더 힘든 수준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시향을 하는 족족 전부 다 코통사고를 당해버리니까 이건 뭐 달리 방법이 없네요. 지갑에 들어있는 총알 전사가 답이겠죠? 음. 아, 지금 뭐 한 개가 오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해서 어, 두 번째, 두 번째로 코통사고 당한 그린아이리쉬 트위드였습니다. 구독자분의 댓글 중에 하나가 결국 다 들이시게 될 거라며, 왠지 그렇지 않을까요? 보통 크리드 갖고 계신 분들 보면 어벤투스 한 개만 갖고 계신 분들은 없던데 순서의 차이일 뿐 다 들이지 않을까? 뭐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하고 있는 저의 이미지가 그려지기도 하고요. 어, 더 이상 미룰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아마 다음 주쯤에 이벤트를 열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